요즘 집집마다 차 없는 집은 없습니다. 한 집의 식구 수대로 차가 몇 대씩 있는 집도 많습니다. 그만큼 다들 다닐 때도 많고 바쁘게 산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차가 늘어나다 보니 어디를 가더라도 넘쳐나는 게 차입니다. 또 차가 많다 보니 교통사고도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주차를 하다가도 실수로 옆에 차를 건드릴 수도 있고 또 신호 대기 중인 차를 건드리는 일도 많이 일어납니다. 어쨌거나 큰 사고가 아니라서 다행이라는 생각은 잠깐입니다. 가벼운 접촉사고인데도 상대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집니다. 오늘 가벼운 접촉사고 합의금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아무리 조심을 해도 아차하는 순간에 다른 차를 건드렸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럴 때는 다들 사람이 다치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이냐 하면서 액땜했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스스로를 위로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벼운 접촉사고라고요? 그건 내 입장에서 본 내 판단일 뿐입니다. 범퍼가 긁혔거나 코팅막과 도장이 살짝 벗겨지는 정도의 접촉사고라 하더라도 그 차에서 뒷목을 잡고 내리는 사람이 있다면 일은 커지게 됩니다. 다쳤다는데 아프다는데 어쩔 수 있나요? 아무리 차가 멀쩡해도 차에서 내리면서 뒷목을 잡고 내린다면 도장 벗겨진 걸 보상해준다고 해결될 일은 아닙니다. 보험개발원에 따르면 범퍼가 긁혀서 지급되는 합의금이 연 팔백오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경미한 교통사고라는 것은 코팅막 손상이나 색 손상으로 도장막이 벗겨지는 사고라고 하는데요. 이런 사고는 부상 정도가 작지만 합의금은 일반 교통사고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급되고 있답니다. 또 범퍼 코팅막이나 페인트가 벗겨지는 사고가 났을 때도 치료비 말고 합의금으로 연간 팔백오십억 원이 지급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자동차 범퍼가 긁히는 등 경미한 교통사고 시 과도한 합의금을 받지 못하도록 자동차 보험제도 개편이 추진되고 있답니다. 보험개발원은 지난해 기록적 수준의 영업적자가 발생한 자동차 보험의 문제 해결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했답니다. 경미한 사고에 따른 인적 부상 관련 합의금 등 인적 피해에 대한 객관적 합리적인 보상 기준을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보험개발원이 이런 기준 마련에 나서는 것은 치료비를 제외한 합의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합의금 편차가 크다 보니 자동차 보험의 신뢰도와 형평성이 훼손되고 피해자의 보상 심리가 반영된 과도한 보험금 지급의 문제가 발생된다고 했습니다.
실제 보험연구원에 따르면 범퍼 경미 손상 사고의 경우 청구 금액이 많은 상위 이십 퍼센트의 평균 합의금은 이백십만 원이나 되고요. 하위 이십 퍼센트는 평균 합의금이 삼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험개발원은 경미 손상의 사고와 일상생활 충격의 물리적 충격량을 비교 분석까지 하고 있답니다. 충격 수준 등을 측정해서 합의금 지급을 할 만큼 손해를 입었는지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경미사고로 인한 범퍼 긁힘 등은 이천십육 년 칠월 표준약관이 개정되어 부품 교체 대신 복원 수리비만 보장하고 있답니다. 과잉 수리비로 인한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올라가고 그렇게 되다 보니 전체 보험료가 올라가는 악순환을 끊겠다고 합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자동차 보험을 들 때는 만약을 대비해서 들어놓는 겁니다. 사고가 났을 때를 대비하는 건데요. 사람 심리가 다른 차가 조금만 건드려도 멀쩡한 범퍼를 갈면서 보험 처리를 하게 됩니다. 내 돈이 안 들어가니까 아까운 줄도 모르고 교체를 하게 되는 건데요. 운전을 하다 보면 이런 경험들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누가 내 차를 스치고 경미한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살펴보니까 많이 망가진 게 아니고 칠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아서 됐다고, 괜찮다고, 사람 안 다친 게 다행이라고 하면서 칠하는 비용 정도만 받고 보냅니다. 나도 운전을 하는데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럴 수도 있다고 배려를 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번엔 그 반대 상황입니다. 내가 실수로 다른 차를 건드렸네요. 차는 눈에 보일 듯 말 듯 긁혔는데 상대 차주는 목을 잡고 내려서 아프다고 하며 그냥 넘어갈 것 같지 않습니다. 건수 하나 잡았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배려 그딴 건 다른 데 가서 알아보라는 눈치입니다. 그럴 때는 이런 생각이 들지요. 아, 다들 이렇게 사는구나. 나만 바보처럼 맨날 손해보며 살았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경미한 접촉사고가 났을 때 합의금은 얼마를 주고받아야 할까요? 사고가 자주 난 경험도 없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그냥 이것저것 신경 쓰기 싫으니 보험 처리를 하면 편하겠지만 보험 처리를 하면 보험 수가가 오르기 때문에 잘 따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경미한 접촉사고라 해도 차에 있던 사람이 충격을 받았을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잘 살펴보고 아프다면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경미한 접촉사고가 났을 때도 몸은 괜찮은지를 먼저 물어보는 게 첫 번째 할 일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름, 전화번호, 차량번호, 사고 부위, 사진을 찍어 놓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다들 잘 아시는 얘기겠습니다만 이런 과정이 없다면 자칫 뺑소니를 몰려서 억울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답니다. 그러면 경미한 접촉사고 시 합의금은 얼마를 줘야 할까요?
도색의 경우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찌그러지거나 깨져서 교체를 해야 된다면 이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는 합의금이 오고 가야 한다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에서 오십만 원의 합의금을 받지 않고 보험 처리를 한다면 경미한 접촉사고라 해도 가해자의 손실이 클 수밖에 없답니다. 대인은 기본 이 주 기준으로 합의금은 백만 원 이상 되고요. 범퍼 교체의 경우 삼십에서 오십만 원, 거기다 렌트비까지 추가되고 이렇게 되면 보험료 수가는 피할 수 없게 된답니다. 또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은 수입차를 건드리면 대단한 액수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차라면 그것도 무시할 수 없는 가격이 되겠지요. 그런데 합의금을 주고받을 때는 현금으로 주고받기보다는 계좌이체를 하는 게 기록이 남기 때문에 만약을 대비해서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차가 형편없이 긁히고 찌그러지고 한 차를 조금 건드렸더니 범퍼 교체를 하고 수리를 해야 된다고 이게 웬 떡이냐 하는 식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더군요. 차를 손질도 안 하고 그냥 타다가 누가 조금 건드리면 그때서야 차를 관리하려는 도둑 심보도 있더군요. 본인 실수로 난 긁힘은 그냥 타다가 누가 건드리면 이때다 싶어서 바가지를 들고 덤비는 것 같습니다. 재수가 없어서 걸려든 거죠. 이런 일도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접촉사고로 앞차 뒷 범퍼에 볼트 자국이 났는데 그 앞차 주인이 너무 예민하게 나와서 열받아서 다퉜나 봐요. 그러다가 볼트 자국이 나게 한 사람이 아 그러면 보험 처리할 테니 어디 마음대로 해봐라 이랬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앞차 주인은 병원에 입원을 했더랍니다. 그렇게 나오길 기다리고 유도한 것 같습니다. 털끝 하나 다친 데도 없는 멀쩡한 사람이 병원에 입원해서 병원비가 백오십만 원이 나왔답니다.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면서 들쑤시고 다 검사를 해봤겠죠. 또 차는 범퍼 안쪽까지 다 드러내서 교체를 하고 수리비는 렌트비까지 백육십만 원이나 청구되었더랍니다. 그래서 뒷 범퍼 볼트 자국 사진을 보험회사에 보냈더니 보험회사에서는 하는 말이 어쩔 수 없다고 했답니다. 완전 잘못 걸려드는 것 같습니다. 병원은 멀쩡한 사람이 가서 아프다고 해도 진단을 끊으면 이 주는 나옵니다. 그러니 보험회사도 어쩔 수 없겠지요. 다친 데도 없는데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꼭 하면 병원에 가서 들어 눕는 거 이런 것 좀 못하게 법으로 다스려야 됩니다. 아프다고 중용신용 하면서 이것저것 검사 다 하며 평소에 안 좋았던 곳까지 고치려고 덤비는 건 진짜 못된 짓거리입니다. 그러다 그렇게 하던 방식대로 본인도 제대로 한번 당할 날이 꼭 올 겁니다. 경미한 접촉사고 합의금 결론입니다.
보험개발원은 경미한 접촉사고로 인한 과잉 수리 때문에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 전체 보험료가 올라가는 악순환을 이제는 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경미한 접촉사고 시 합의금을 지급할 만큼 손해를 입었는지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어떻게 어떤 기준을 마련하게 되는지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이제는 나이롱 환자도 조금 건드려서 색이 벗겨진 차를 과잉 수리하는 것도 옛날 얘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보험료도 안 오르겠지요. 여러분들 오늘도 정신 바싹 차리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살짝만 스쳐도 이게 웬 떡이냐 하는 양심 없는 사람들 먹잇감 되지 맙시다. 감사합니다.